이제 이번에 게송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 시에 정광보조 주공신이 성불일역하사 보관일체 주공신중하고 이설송언하사대 그때의 정광보조 주공신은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모든 주공신 대중들을 널리 살펴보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여래 광대목이 청정여허공이라 보견제중생하사 일체실명료로다. 여래의 넓고 크신 눈 청정하기가 허공과 같도다. 모든 중생들을 널리 보사 일체를 다 밝게 아시네. 여래의 눈이란 곧 이제 깨달음의 안목인 것입니다. 깨달음의 안목은 중생을 위시해 가지고 또 모든 존재의 진실한 모습을 꿰뚫어 본다는 어떤 그런 이제 말인 것입니다. 우리 중생과 또 모든 존재의 진실한 이제 모습이란 있음과 없음을 함께 보는 이제 안목인 것입니다. 중생이면서 부처의 모습을 함께 보는 안목, 즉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어떤 보는 어떤 중도적인 견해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 대광명이 변조의 시방하사 처처현 전주하시니 보유관차도로다. 부처님의 큰 몸, 큰 광명이 시방을 두루 비추사 곳곳마다 앞에 나타나 머무시니 보유심강 주공신이 이 도를 보았네. 부처님의 몸은 이제 법의 몸이고 또 법의 몸은 또 지혜의 몸인 것입니다. 또 지혜의 몸은 곧 이제 광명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 우리들 눈앞에 나타난 현상 그대로의 모습이 전부 다 부처님의 몸이고 부처님의 지혜고 부처님의 광명인 것입니다.
불신여허공하사 무생무소치며 무덕무자성하시니 자성이시니 길상풍소견이로다. 부처님의 몸 허공과 같아서 생김도 없고 취할 것도 없으며 얻음도 없고 자성도 없으시니 생길상품 주공신이 본바로다. 이제 불신은 허공과 같다 그렇게 했습니다. 허공과 같으므로 일찍이 이제 생긴 적도 없고 생긴 적이 없으므로 사물을 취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얻을 수도 없는 것이고 또 고정불변하는 자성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부처님의 이제 몸인 것입니다. 부처님을 보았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우리 금강경에 이는 이제 게송이 나오면 사구게가 약이 색계나 이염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에, 우리 천도제 지낼 때도 마지막에 시식 편에 가면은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제 항상 염송을 하는 그런 이제 사구게입니다. 이 말은 만약에 형상으로서 이제 나를 보거나 어떤 소리로서 나를 구하면은 이 사람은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능히 여래를 볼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해 놓은 것입니다. 여래 무량급에 광설제성도하사 보멸중생장 하시니 원광오차문이로다. 여래는 한량없는 급동안 여러 가지 성스러운 도를 널리 설라사 중생들의 장애를 두루 소멸하시니 이장안주 주공신이 이 문을 깨달았네. 이 세상에는 오랜 어떤 그 세월 동안 축적된 가르침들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이 축적된 가르침들로 인해 가지고 이 세상은 하나하나 이제 발전을 해 나가는 어떤 그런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보면은 어떤 축적된 지식의 가르침은 우리가 보면은 우리나라 유교라든지 또 도교라든지 불교 이쪽에서 이제 우리나라는 모든 것을 축적돼 가지고 오늘날에 이렇게 왔는 것입니다.
그 이제 유교, 도교, 이런 불교의 이런 많은 그 서적들이 얼마만큼 우리 이제 먼저 가진 선대 조상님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안목을 넓히고 밝히고 또 살아가는 지혜를 그렇게 이제 정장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그런 이제 성현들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듣고 배우고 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간불왕석에 소집보리행혼이 실이 안세간이라 묘계행사경이로다. 내가 보니 부처님이 지난 옛적에 모아놓은 보리행은 모두 세간을 편안하게 하기 위함이라. 광보묘계 주공신이 이 법을 행했도다. 부처님은 언제나 세상 사람들의 안녕을 위해 갖고 어떤 수행을 하신 것입니다. 그 이제 우리가 그 수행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보리행이다. 즉 이제 지혜와 자비. 다시 이제 보리행을 이제 그 우리가 지혜와 자비라 그랬는데 이것을 또 우린 보리심을 발한다라는 어떤 그런 말도 지혜와 자비의 마음을 낸다는 그 같은 뜻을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발보리심해라, 발보리심해라. 이런 말은 항상 지혜와 자비를 내라 그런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물론 사람이 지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지혜가 그 사람의 지혜가 얕으냐 깊냐 그 차이지만은 지혜가 없으면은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것이 이 세상이기 때문에 지혜는 있지만은 그러나 자비심을 참 내기가 극히 힘이 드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아주 각박하다 보니까 정말로 자비심이 어떻게 보면은 사라져 가지고 멸종위기에 어쩐 오지 않았나 이렇게 어떻게 생각도 해볼 때가 있는 것이 요즘 이제 현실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체 중생계가 유전생사해언을 불방멸고강하시니 무예 신능견이로다. 모든 중생의 세계가 생사의 바다에서 흘러다니거늘 부처님이 고통을 없애는 광명을 놓으시니 무예 광명 주공신이 능히 보았도다. 중생의 세계는 생사의 고통의 이제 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사의 고통의 바다라고 해갖고 우리는 항상 고해라고 하고, 또 우리 법화경에서는 이 중생의 세계를 화택이라 그랬습니다. 화택. 집에 이제 불이 났다 하는 뜻이죠. 집에 불이 났으면 어떻게 해요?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이 빨리 대피를 해야만 화를 당하지 않는 것이 와 마찬가지로 이 말은 우리 중생들이 빨리 이제 그 화를 면하는 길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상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수가 이런 화택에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은 뭐 일일이 설명 안 해도 우리 주변에서도 너무나 많은 고통을 받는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도 나름대로 다 고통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고통을 우리가 소멸하고 또 어떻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다 모인 것입니다. 청정공덕장이여 능히 세복견이라 수의지 개각하시니 역신어차오로다. 청정한 공덕의 창고여 세간의 복밭이 됨이라. 그들을 따라 지혜로서 깨닫게 하시니 무의 성력 주공신이 여기에서 깨달았네. 청정한 이제 공덕의 그 창고가 되고 세간의 이제 복밭이 되는 것은 이제 오로지 부처님인 것입니다. 부처님의 또 가르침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따르는 것이 우리 또 사람들이고 또 모든 중생들에게 그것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것이 우리 불자들의 어떤 수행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주변 사람들한테도 가르쳐 줘야 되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법보시를 하는 것입니다.
중생치 소부로 유전의 흠도언을 불이방광명하시니 이구신농정이로다. 중생들이 어리석음에 덮여서 험한 길을 흘러다니거늘 부처님이 그들을 위해서 광명을 놓으시니 이구광명 주공신이 정득했도다. 우리가 중생들의 가장 큰 어떤 병은 어리석음이 되는 것입니다. 탐욕도 분노도 모두 이 어리석음에서 다 나오는 번뇌인 것입니다. 이 어리석음 때문에 우리는 험한 인생길을, 인생에 이제 나아가는 길을 항상 허우적대고 헤매는 것입니다. 어리석음은 곧 어두움이잖아요. 그 어두움이기 때문에 진리의 가르침인 광명을 우리가 놓아갖고 이것을 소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진리의 광명을 우리는 어떻게 밝힐 것인가? 그것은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오신 것은 진리의 광명을 밝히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이렇게 이제 나에게 어떤 에너지를 충전해서 정말로 아주 밝고 밝은 어떤 지혜 광명을 놓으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clears throat> 지혜 무변제하야 실현제국도하사 광명조세간하시니 묘엄사견불이로다. 지혜가 끝이 없어서 모든 국토에 다 나타나사 광명으로 세간을 비추시니 심원묘엄 주공신이 여기에서 부처님을 보았네. 부처님은 곧 지혜고 지혜의 가르침이고 또 그리고 세상을 밝게 비추는 어떤 그런 광명입니다. 지금도 우리 이제 부처님의 어떤 지혜의 광명이 이렇게 이제 밝게 비추는데 이 밝은 곳으로는 가지 않으려고 하고 굳이 굳이 어두운 곳으로만 골라서 다니는 어떤 중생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다행히 오늘 이렇게 이제 밝은 길로 들어오셨잖아요. 밝은 길로 들어오셨는데 우리는 자꾸 이런 밝은 길로 가기 위해서는 부처님이 설해시 놓은 말씀, 가르침, 선지식들의 어떤 이런 가르침을 받아야만, 길을 인도를 받아야만 이런 지혜의 광명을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이 도중생하사 수행변 시방하시니 여시 대원심을 보현능 관찰이로다. 부처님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시방에 두루 수행하시니 이러한 큰 서원의 마음을 광변 시방 주공신이 능히 관찰했도다. 부처님의 수행은 곧 중생을 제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또 중생 제도가 또 곧 부처님의 이제 수행인 것입니다. 보리심으로 충만한 우리 이제 그 부처님에게 무슨 뭐 다른 수행이 따로 있겠습니까? 자나 깨나 중생 생각이고 또 오나 가나 중생 생각인 것입니다. 중생 외에는 뭐 깨달음도 없고 수행도 없습니다. 중생이 없는데 깨달음이 뭐 필요하고 수행이 뭐 필요했겠습니까? 중생들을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부처님께서는 자나깨나 중생들을 가르치고 또 걱정하고 그렇게 수행을 하신 것입니다.